안녕하세요. 드림웨이브 하나님나라의 통치 저학년 지침서 강의를 맡은 정영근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육 단원 일과 하나님을 인정해요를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사무엘하 일 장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다윗은 아말렉 족속을 치고 다시 시글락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윗이 시글락에 있은 지 삼 일째 되던 날 찢어진 옷을 입고 머리에 흙을 뒤집어 쓴 사람이 다윗을 찾아와 사울 왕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었다는 마음 아픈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이 길보아산에서 상처를 입고 괴로워하는 사울을 발견하였고 살아날 가망이 없는 사울이 편히 죽도록 도와줬다고 말했습니다. 그러고는 사울의 소지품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말을 전해들은 다윗은 자신의 옷을 찢으며 마음을 아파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왕을 잃은 슬픔이었고 하나님이 세운 사람에게 함부로 손을 댄 사람에 대한 분노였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사울왕의 소식을 전한 그 사람을 즉시 처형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세운 사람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뜻과 생각대로 다윗을 없애려고 하였던 사울의 말로는 비참했습니다. 다윗과 사울의 모습을 통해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을 인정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오늘 이와 관련된 원포인트는 바로 언제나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요 입니다. 오늘 이와 관련된 원포인트는 바로 언제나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요 입니다. 오늘 이와 관련된 외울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범사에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이를 위하여 세 가지 학습 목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지적 학습 목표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인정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 이제 비참한 일을 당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 사랑하는 어린아이들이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또 감성적 학습 목표입니다. 감성적 학습 목표는 이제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을 인정하기로 결심한 것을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행동적 학습 목표는요, 이제 다윗처럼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우리 사랑하는 어린아이들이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중요한 세 가지 학습 목표를 효과적으로 가르치기 위하여 저희 웨이브 학습 구조에 맞춰서 오늘 드림웨이브 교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웰컴 활동의 제목은요, 나에게 필요한 태도는 입니다. 이제 교재에 보시면은요, 세 가지의 상황이 있습니다. 이런 세 가지 상황에서 세 가지 상황 속에 처한 어린 아이들이라면은 그때의 합당한 태도, 그때의 필요한 태도는 무엇일지 우리 아이들이 한번 생각해 보게 하시고 함께 대화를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그림은요, 내 실수로 인하여 친구의 물컵이 깨진 장면이고요. 또 두 번째 장면은 나는 이 등을 하였고 내 친구가 일 등을 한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지금 우리 팀은 일 점, 상대 팀은 이 점으로 우리 팀이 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에 꼭 필요한 태도는 무엇일지 우리 아이들과 한번 자유롭게 나눠보시고 선생님들도 선생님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고 하면은 사랑하는 우리 어린 아이들이 많은 이야기들을 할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 가지 상황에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가져야 할 점, 제가 한 가지 꼽아보자면은 그것은 바로 인정하는 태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실수를 했을 때 실수를, 잘못을 인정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내가 이 등을 했을 때, 친구가 일 등을 했을 때 친구를 인정하고 잘했다 격려해 줄 수 있는, 칭찬해 줄 수 있는 태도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상대팀이 이기고 있지만 우리 팀이 지고 있을 때 마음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고 또 나온 결과에 인정하는 태도를 보이는 게 우리에게 꼭 필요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일상 속에서만 누군가를 인정하고 그 상황을 인정하는 태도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인정하는 태도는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 모두에게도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알려주세요. 그렇다면은 우리는 인정을 해야 되는데 누구를 인정해야 되는지, 우리는 어떤 분을 인정하면서 살아가야 할까? 이렇게 질문을 한번 해주세요. 맞아요. 우리 아이들이 설교를 들어서 잘 알 수 있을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태도를 가졌던 다윗의 이야기를 우리 어드벤처 활동을 통하여 마저 살펴볼까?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어드벤처 활동은요, 성경 이야기를 떠올리며 세 가지의 문제를 풀어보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저와 함께 문제를 한번 풀어보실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윗이 시글락에서 돌아오고 며칠째 되던 날 한 사람이 다윗을 찾아왔을까요? 정답은 바로 이 번 삼 일이 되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요, 요즘 삼 일, 사흘 이런 것들을 헷갈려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짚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이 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 사울이 죽은 장소는 시내산이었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바로 X입니다. 시내산은 구약 성경에 이제 출애굽기에 이제 모세가 계명을 받았던 그 산의 이름이 되겠지요. 그래서 정답은 아닙니다. 자, 이제 우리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요, 이제 다음 문장의 빈칸에 알맞은 말들을 한번 적어보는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무엇하지 않았을까요? 맞습니다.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다윗은 하나님을 무엇했을까요? 맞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인정했습니다. 사실 다윗이 하나님을 인정한 성경의 이야기는 성경 내용 곳곳에 숨어져 있죠. 다윗이 사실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죽이지 않은 것, 바로 하나님이 기름을 부어 세우신 왕임을 알았기 때문이죠. 이것은 바로 다윗이 사울을 인정했다기보다 사울을 세우신 하나님을 인정한 다윗의 믿음의 태도, 인정하는 태도였다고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태도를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태도를 어떻게 살 수 있을지 내 삶에 적용하는 시간을 갖기 위하여 우리 다음 value 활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value 활동은요, 하나님 인정 팔찌입니다. 바로 다윗이 하나님을 인정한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도 다윗이 하나님을 인정하였던 것처럼 하나님 인정 팔찌를 만들어서 이 인정 팔찌를 차고 다닐 때마다, 이 인정 팔찌를 볼 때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기 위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린이용 교재에 나와 있는 쪽수대로 부록을 찾으셔서 부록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이 하나님 인정 팔찌를 뜯어주시고 우리 어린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인정해요 이 부분을 색칠해 주시고 또 꾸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다 함께 이 하나님 인정 팔찌를 멋지게 찬 다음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살자, 이렇게 결심하는 시간을 결심 문장을 통하여 활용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오늘 하나님 인정 팔찌의 결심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 정영근은 언제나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요. 이렇게 인정 팔찌를 찬 다음에 이렇게 멋지게 결심 문장도 파이팅 있게 외쳐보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아이들이 오늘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 아니 평생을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도록 encourage 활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encourage 활동은요, 이번 주에 내가 하나님을 인정해야 하는 순간은 언제인지 한번 먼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인정할지 그 순간을 그림이나 글로 자유롭게 표현해 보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아마 우리 어린아이들이 하나님을 인정해야 하는 순간은 정말 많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웰컴 활동에서 본 것처럼 내가 살짝 잘못을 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고백을 원하시기 때문에 내가 그 잘못한 순간도 인정해야 된다는 것 가르쳐야겠지요. 그리고 내가 잘못을 했을 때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바른 말씀을 해주실 때 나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 이것도 인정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러한 부분도 당연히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께서는요, 미리 성경 공부를 준비하실 때 미리 이러한 다양한 내용들을 우리 각 교회와 각 반의 아이들의 사정에 맞춰서 미리 몇 가지 준비해 주시면 이 인커러지의 미션들이 더욱더 풍성해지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이 활동을 잘 해주시고요. 다음 주에도 잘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후에도 다양한 네 가지의 미션들 잘 체크해 주시고 오늘 성경 공부를 기도로 마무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선생님들, 오늘 저와 함께 육 단원 일과 하나님을 인정해요를 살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께서 먼저 하나님을 인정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풍성한 은혜 주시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